부산 강서구 야산에서 주민들이 방목해 기르던 흑염소를 사냥한 양궁 동호 회원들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부산 강서경찰서는 상습 절도, 동물보호법 위반 혐의로 양궁 동호회 회원 아홉 명과 유해 야생동물 포획단 두 명을 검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지난해 사월 초순부터 올해 사월까지 일 년가량 부산 강서구 가덕도 인근 야산에서 주민 두 명이 산에 축사를 짓고 기르던 흑염소 열네 마리를 무단으로 사냥한 혐의를 받습니다. 동호회원들은 레저용 활인 컴파운드 보우를 여러 명이 함께 들고 다니며 포획 작업을 했고, 그렇게 얻은 고기를 나눠 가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양궁 동호회 회원들은 화살촉을 개량해 살상력을 높인 것으로 전해집니다. 해당 레저용 활은 경찰의 총포 도검류 관리 대상에는 포함되지 않고 화살촉만 변형시키는 경우 또한 법에 저촉되지 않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멧돼지 등을 잡는 유해 야생동물 포획단 두 명은 올무를 사용해 흑염소를 사냥했습니다. 이들 가운데 일부는 현장에서 염소를 도축하던 중 주민에게 발각되자 도주했고, 한 명은 야산으로, 다른 한 명은 해안 절벽을 기어오르거나 수영까지 하며 도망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이들이 추가적인 범행을 저지르는 등 여죄가 있을 것이라 추정해 수사를 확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